네, 안녕하십니까. 천하장군의 최씨 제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미스트롯4가 이제 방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우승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네. 네네. 우승자요.
네, 참가자들이 너무 많아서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그냥 선생님께서 그냥 진짜 영점 화경으로 미스트롯 4의 우승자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거든요.
네네. 네. 네. 아, 네네. 네.
가능합니까?
아, 네. 사주하고 이름만 있으면, 아, 없어요?
사주가 없어요. 그냥 특징, 그냥 특징. <laughs> 이름 없어요.
아, 이름도, <laughs> 이름도 없어요?
아니, 너무 많다 보니까 그냥 선생님께서 느끼시게, 딱 보이시게 그냥 우승자의 특징은 이럴 것 같다, 이럴 것 같다, 저럴 것 같다, 예, 이렇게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아, 누구, 누구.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너무 광범위하긴 한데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병오년에 들어서서 미스트롯4 우승자 18일 날 시작했고, 잠시만 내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제가 지금 화경으로 보여지는 사람은 미스트롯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네,
그래서 누가 뭐 출연을 했는지도 지금 잘 모르거든요.
네,
모르는데 제가 지금 눈으로 보여지는 거는 우승자로 보여지는 사람은 좀 머리가 한 요 정도 오겠네요. 등 요 정도 오겠고, 오면서 좀 호리호리하고,
네, 네.
얼굴이 좀 갸름하고, 물론 뭐 요새 뭐 다 얼굴들이 다 갸름하고 이쁘지만 그래도 그분은 좀 턱이 좀 뾰족한 것 같아요.
그렇죠. 좀 턱선이 날카롭다.
턱선이 좀 날카로우시면서 김씨성으로 보여지거든요. 네.
김씨. 저도 이제 출연자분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르긴 하는데.
저도 몰라요. 저도 한 번도 안 봤어요.
<laughs> 네.
<laughs> 한 번도 못 봤어요. 근데 그분으로 보여져요.
근데 이제 진선미 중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진이 1등이고 선이 2등, 미가 이제 3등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김씨 성을 가지신 분이 1등 하실 것 같다.
네네. 그러고 진선미 중에서 미는 아주 애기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10대.
네. 10대요?
예, 10대가, 진선미 중에서 미 정도 할 것 같아요. 예.
10대.
그 진선미 중에서 10대가 끼인 것 같아.
좀 생김새는 어떤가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너무 다 예쁘시고 그러시겠지만, 그렇죠.
예, 요즘에는 다 이쁘죠.
예, 날씬하시고 하시겠지만, 예.
다 이쁘죠. 이분은 10대인데 좀 되게 뭐라 그럴까요? 얼굴형이 좀 귀염상?
네.
또 귀엽게 보여져요. 또 턱이 약간 여기 턱선이 약간 이렇게 동글스름한 요런 형에다가 되게 귀엽고 되게 청순한 느낌?
동글동글?
딱 첫눈에 딱 봤을 때 상큼하다, 청순하다 하는 그런 애기가 될 것 같아요.
어, 음.
네.
그럼 이제 진선미 중에 이제 진, 미까지는 해주셨는데 선은 좀 어떨까요?
네, 네. 선요?
<laughs> 어렵죠.
더 어렵네요. <laughs> 진짜 어렵네요.
<laughs> 예, 예.
선은 20대 중반 정도로 보여지거든요.
음,
20대 중반, 이렇게 딱 이렇게 액면가로 얼굴을 이렇게 봐도 아, 한 20대구나 할 정도로 20대 한 중반 정도로 보여지는데, 그 친구 역시 깡 마르고 막 이런 친구가 아닌 걸로 보여져요.
음, 예, 네, 어, 음,
좀 그래도 우리가 화면으로 보는 거하고 실물 보는 거하고 틀리잖아요.
아, 아, 그죠, 그죠.
근데 화면상으로 봤을 때 그래도 선보다는 조금 통통?
예. 아, 아,
선보다는 통통? 그런 스타일.
음,
그런 스타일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진선미 이렇게 어렵게 말씀해 주셨는데, 예, 보여주신 대로 얘기해 주셨는데, 혹시 자신 있으신가요?
예, 진짜 어렵네요. 아, 네. 제가 화경으로 이렇게 사람들 보고 하는 거는 제가 좀 봅니다.
오, 오, 오. 예.
<laughs> 네.
그러면 조금만 더 어려운 질문 드릴게요.
네, 네. 네, 네,
1등이죠? 김씨라고 하셨고, 머리는 이제 아까 등 쪽에 오신다고 하셨고, 턱이 좀 뾰족하신 분이라고 하셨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특징을 말해주시면 어떨까 좀 싶거든요.
네. 요 정도, 예. 예, 갸름하고, 네. 디테일하게.
예, 뭐 생김새도 그렇고, 뭐 노래는 어떤 노래를 부를 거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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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친구는, 어, 그, 일반 전통적인 트롯 이런 거보다도 뭐 요새 세미 트롯이라고 하죠. 아, 그런 쪽이 조금 뛰어날 것 같아요.
어, 요즘 세미 트롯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노래가?
좀 지금 전통 트롯보다는 조금, 좀 활발한 거?
음,
그렇게 표현을 해야 되냐?
음, 좀 진중한 노래보다는 조금, 어, 어,
그렇죠. 그런 쪽. 어, 전통 트롯이라고 해도 아주 왜 옛날 옛날 뭐 진짜 오래오래된 선생님들 그런 노래보다는 조금 한 뭐 80년대 뭐 90년대 요런 트롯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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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런 트롯은 이 사람이 되게 강할 것 같아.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네.
아, 일단 진선미 특징 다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이게 프로그램이 이제 마무리가 될 때쯤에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이제 자신 있다고 하셨으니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네. 저도 TV를 다시 보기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나중에 한번 봐보세요.
<laughs> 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